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위해 노력하는 오케어 TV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에서 공무원으로 현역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은 약 117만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세부적으로 행정부 수반 국가 공무원 75만여 명, 65%, 행정부 지방 공무원 39만여 명, 33%, 그 밖에 입법부, 사법부, 선거관리위원회 등의 2만 5천여 명 2%로 구분됩니다. 참조로 공기업 근무자분과 경찰, 군인 공무원, 소방 공무원은 제외된 수치입니다. 공무원은 사기업과 다르게 일단 한번 채용되면 정년 퇴직까지 일할 수 있는 안정적인 직장으로 인식되어집니다. 따라서 사람들이 흔히 공무원을 지칭할 때 철밥통이라고 말하죠. 오랜 근무 기간 동안 납입하는 공무원 연금을 통해 은퇴 후 안정적인 노후를 보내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은 퇴직 후 공무원 연금이 일반 기업보다 얼마나 높은 연금을 받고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영상의 시청 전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성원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먼저 공무원 연금의 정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공무원 연금이란 퇴직 후 생계보장 목적으로 받는 연금으로 국가에서 운영하는 공무원 부양제도입니다. 공무원이 매달 기준 소득 월액의 9%를 기여금으로 납부하고 국가 및 지자체가 보수 예상의 9%를 부담금으로 지불합니다. 공무원은 매월 국가에서 공무원은 매월 급여의 9%를 납입하기 때문입니다. 이는 국민연금의 2배에 달합니다. 공무원 연금 수령액은 수령액 계산은 평가기준 소득, 월액재직 기간, 지급률 등을 고려해서 계산됩니다. 10년 이상 가입하신 분이라면 해당 홈페이지에서 예상 수령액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24년에 물가 상승률이 3.6%로 확정되었습니다. 개시 연령에 도달하지 않은 수급자라면 공무원 보수 인상률 2.5%를 적용받습니다. 5급 공무원 기준 예상 수령액은 10년 이상 근무했을 경우 월 83만 원, 20년 이상 근무했을 경우 167만 원, 30년 이상 근무했을 경우 277만 원입니다. 우리는 국민연금 직장 30년 근무한 국민연금 154만 원과 비교해 봤을 때 200 가까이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공무원 부부가 은퇴 후 공무원 연금을 수령한다면 550만 원의 현금 흐름이 발생합니다. 기간이 늘어날수록 연금 수령액이 급격히 증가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공무원 연금의 월평균 수령액은 22년 기준 268만 원입니다. 우리는 30년은 퇴직 시 받는 277만 원에 약간 미치지 못하는 수준입니다.
국민연금 월평균 수령액이 58만 원임을 비교해보면 4배가 넘는 금액입니다. 참조로 22년 기준 국민연금 월평균 수령액은 62만 원입니다. 공무원 연금을 많이 수령하는 상위 1만 명은 월평균 425만 원을 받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공무원 연금 수령 최고액은 월 738만 원으로 작년 국민연금 최고액 249만 원의 3배 수준이었습니다. 상위의 최종 직책은 대법원장, 헌법재판소장, 국립대 총장, 국무총리 등으로 추정됩니다. 월 738만 원은 현실적인 금액은 아닌 것 같습니다. 고액 수급자는 대부분 재직 기간이 40년에 이르는 데다 2009년과 2015년 공무원 연금 개혁 이전 계산 시기 적용되어 수령 금액이 높다고 합니다. 공무원 연금의 수령 나이는 출생연도, 퇴직연도에 따라 다르게 결정이 됩니다. 출생연도 기준 수령 나이는 53년부터 56년까지는 61세, 출생연도가 56년부터 60년까지는 62세, 61년부터 64년까지는 63세, 65년에서 68년까지는 64세, 69년 이후는 65세의 연금을 수령받습니다. 현재 퇴직연금 지급 수령 나이는 국민연금 수령 나이와 동일한 만 65세에 수령받습니다. 경찰, 군인, 공무원, 소방공무원은 다소 차이가 있는데 16년에서 21년 퇴직 시에는 즉시 받게 되고 30년, 33년 이상 근무 후 퇴직했을 경우 5년 경과 뒤에 받습니다. 현재는 퇴직 후 2년 뒤에 받는데 공무원 퇴직금 종류는 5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10년 이상 재직한 경우 퇴직했을 때 수령 연령에 도달한 이후부터 사망할 때까지 받는 연금은 퇴직연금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조기퇴직연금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연금을 조기에 받는 것인데요. 10년 이상 재직한 중에서 연금 지급 개시 연령 이전에 퇴직한 경우 일정 비율을 삭감한 뒤 이른 시기에 지급을 받는 연금입니다. 세 번째, 퇴직연금 일시급 제도도 있습니다. 10년 이상 재직했을 경우 퇴직 시 연금을 일시급으로 한꺼번에 받는 급여입니다. 한번 결정해서 지급한 경우 다시 퇴직연금으로 변동이 어렵습니다. 넷째, 퇴직연금 공제일시금 제도가 있습니다. 10년 이상 근무하시고 퇴직할 때 10년 이상 일정 기간에 대해 연금으로 받고 나머지 기간에 대해 일시금으로 받고자 할 때 지급이 되는 급여입니다. 반은 연금으로 받고 반은 일시금으로 받는 형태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퇴직 일시급은 10년 미만 근무한 경우 퇴직 시 일시급으로 지급받는 급여를 말합니다. 현재 정년 연장에 대해서는 현재는 60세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65세로 연장이 계속적으로 논의가 있지만 아직까지 확정된 내용은 없습니다. 확정 소식은 조금 더 기다려봐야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까지 공무원 연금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한 줄 요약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에서 공무원으로 현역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은 약 117만여 명 정도 됩니다. 공무원 연금은 국가에서 운영하는 퇴직 후 생계보장 목적의 연금 제도로 공무원은 매달 기준소득의 9%를 기여금으로 납부하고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가 보수 예상의 9%를 부담금으로 지불합니다. 이에 국민연금과 비교 시 2배 가까이 높은 연금을 받습니다. 수령액은 평가 기준 소득거래, 재직 기간별 적용 비율, 재직 기간 지급률 등을 고려하여 계산되며 예상 수령액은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근무 기간이 늘어날수록 연금 수령액이 증가하며 부부가 함께 수령 시 550만 원의 현금 흐름이 발생합니다. 공무원 연금의 월평균 수령액은 22년 기준 268만 원으로 국민연금 수령액 62만 원과 비교 시 4배가 넘습니다. 수령 나이는 출생 연도와 퇴직 연도에 따라 다르며 퇴직연금 종류로 퇴직연금, 조기퇴직연금, 퇴직연금 일시급 등이 있습니다. 반면 공무원 연금의 불입금액 대비 연금 수령 비율은 176%로 국민연금 200%보다 더 낮기 때문에 효율은 떨어집니다. 또한 공무원은 연금에 별도로 받을 수 있는 퇴직금이 거의 없습니다. 공무원 연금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과 개정 방향에 대해 댓글 및 의견을 주시면 영상 제작에 반영하겠습니다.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